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자, 우리가 지금 계속 as, as 혹은 비교급 이런 걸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요번 강에서는 than이 나오면 우리는 무조건 앞에 비교급이 나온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비교급이 없이 than과 같이 오는 표현들을 좀 공부하려고 하고요. 문법 문제로 물을 가능성은 없습니다. 알겠죠? 독해에서 이제 보는 그런 표현 때문에 좀 요걸 잠깐 공부하고 이거에 대한 예문은 뭐 요 두 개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공부한 부분들을 다른 연습 지문들을 좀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비교급이 없는 than. 자, 뭐냐면 주로 나오는 건요, other than 이렇게 돼서 뭐뭐 이외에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게 than이 있는데 비교급이 없죠. 그죠? 그 다음에 different 형용사 혹은 differently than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different, differently than 이런 표현이 알겠죠? 이런 거 많이 보이는 것만 좀 했습니다. 그래서 뭐뭐 이외에, 뭐뭐와 다른, 뭐뭐 밖에 뭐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데 주로 다는 아니고 부정어와 나올 때가 많습니다. I have 가지고 있다 no other method 했는데요. than이 나왔습니다. 이것 이외에 라고 생각합니다. 이것 이외에, 보다가 아니라 이것 이외에 어떤 다른 방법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no가 부정의미니까, 그죠? 부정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죠? 아하. 자, other than 뭐뭐 이외에. 자, 그 다음 봅니다. behave는 행동하다는 뜻인데 일형식 동사예요. 다르게 그들은 행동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다르게 행동했다. 자, behave가 그냥 행동하다 뜻 되지만 올바르게 제대로 행동하다, 처신하다 이런 뜻도 됩니다. 학교에서 말이죠. differently 했는데 than이 나왔는데 앞에 비교급이 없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differently than. 그래서 그들이 어디 집에서 했대요. 이 did가 대동사겠네요. 뭐 behave 대신하겠네. 그죠? 그들이 집에서 행동했다. 알겠죠? 이거와 달리, 이거 뭐뭐와 정도 해석되겠네요. 이거와 그들이 집에서 했던 거와 달리 학교에서 다르게 행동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어허, than이 뭐뭐 보다가 아니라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런 거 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우리가 공부했던 것들을 예문을 좀 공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as, as, 뭐 또 비교급 이런 거 공부했잖아. 그죠? 자, 첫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와우, 한글과 영어를 분석해 보려고 한글까지 해석을 같이 써놨네요. 자, 일단 봅니다. 주어고요. 동사가 어디 있습니까? 동사가 저 뒤에 있네요. 자, 주어 동사 수일치 시켜야 되겠죠? 단수니까 s가 붙었고요. 주어 동사 사이에 뭐 온다고 그랬죠? 우리 다 공부했습니다. 첫 번째 예, 그 2강에서 말이죠. 뭐였습니까? 그래요.
형피, 부피, 동격 표현입니다. 여기는 동격의 명접 that을 사용했네요. 그죠? 동격의 명접 that. 뒷문장이 완벽할 겁니다. 여자들이 뭐 한다? 쓴다. 타, 뭐, more than이 얘가 이상이라는 뜻입니다. 뭐뭐 이상. 자, 근데 twice 배수 표현 나왔고 as, as 표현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요거 잠깐 우리 어디 보냐면은 몇 페이지예요? 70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70페이지. 70페이지 잠깐 볼게요. 70페이지 보면 우리 as 그렇게 만큼 이렇게 돼서 A 자리엔 뭐가 온다? 명형부들이 다 올 수 있다고 그랬고요. 그죠? 자, 부정어 배수 같은 경우면 이 두 번째 as를 만큼이 아니라 뭐뭐보다라고 해석을 한다. 여기서는 as, 두 번째 as를 뭐뭐만큼 했지만 말이죠. 그 다음에 요 부정어 같은 경우는 여기 as 대신에 so라고 쓰기도 한다. 이렇게 하면서 자, 여기 보면 이런 거 했어요. 자, 배수 표현은 어디에 오느냐? 자, 관사 앞에 이렇게 오고요. 두 배가. 그 다음에 소유격 앞에 이렇게 오고요. as as의 첫 번째 as 요 앞에 이렇게 배수 표현이 오고요. 그 다음 비교급 앞에 이렇게 옵니다. 여러분, more than은 여기서 뭐뭐 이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뭐보다 더 많인데 두 배 더 많이란 얘기고요. 그냥 more than 만 자체로 뭐야? 뭐뭐 이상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그랬습니다. 이게 뭐뭐 이상이란 뜻이고요. 배수 표현 나오고 as, as. 첫 번째 as 앞에 배수 표현을 썼네요. 그죠? 오케이. 자, 72페이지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자, 72페이지 다시 돌아가서 자, 보면 그쵸. 여기 이렇게 나왔네요. 자, as, as인데 앞에 배수 표현 나왔고요. 그죠? 이럴 때 두 번째 를 뭐뭐 보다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뭐야? 뭐뭐 이상이란 뜻이야. 뭐뭐보다 더 많이가 아니라, 알겠죠? 자, 뭐뭐 이상. 자, 여자들이 쓴대요. 뭐? 남자가 옷에 남자가 쓰는 것보다도, 그죠? 병렬 구조로 S1, S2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남자가 쓰는 것보다도 여자가 뭐야? 그렇게 많이 쓰는데 두 배 많이, 근데 두 배 이상을 쓴대요. 소비한대요. 그런다라는 사실은 자, 암시합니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해석을 어떻게 했나 볼까요? 여성들이 남성에 비해 두 배 이상을 옷에 돈을 쓴다라는 사실만 봐도 그랬는데 사실만 봐도 뭐 한다는 거야? 알 수 있다 그랬는데 알 수 있다라는 건 없어요. 암시한다라는 뜻을 이렇게 의역한 겁니다. 암시합니다. 자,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 또 이 명접이네요. 명접. 자, 얘도 명접이고요. 얘도 명접입니다. 근데 이제 동격의 명접돼서 쓴 거고요. 뭘 암시하냐면 여자들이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 요거는 너무 중요한 숙어니까 꼭 외우세요. ly가 붙어야 됩니다. A를 진지하게 생각하다라는 뜻입니다. take가 간주하다, 생각하다는 뜻이 있죠.
자, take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shopping for clothes. 자, 옷을 위해서 쇼핑하는 것, 알겠죠? 이것을 진지하게 생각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more, 더, 누구보다? 남자가, 답은 뭐겠어요? Do, 그죠? 얘 do는 뭘 대신하겠어요? 그쵸? take를 대신하겠죠. 대동사로 말이죠. 그죠? 남자가 더 진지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그죠? 여자가 뭐야? 더 진지하게 옷을 위해서 쇼핑하는 것을 뭐야? 진지하게 생각한다 라는 것, 그렇 that 이하라는 것을 암시해 준다. 그죠? 이랬습니까? 오케이. 그렇게 보면 됩니다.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자, 동격의 명접 that 이런 거죠. 우리는 안다, 소문을. 근데 소문이 뭐야? 그가 멋지다라는 소문. 앞에 추상명사 쓰고 뒤에 명접 that 쓰고 완벽한 문장 써서 이 루머의 내용을 그대로 얘기해 주는 것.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중요한 문장입니다. 아주. 자, 부정어가 나왔고요. 어떤 다른 예술가도 뭐뭐 하지 않는다. no는 any not이니까 어떤 뭐뭐도 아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잖아요. 그죠? 노출, 자기 자신을 재귀대명사 썼네요. 어떤 다른 예술가도 노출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어디에? 매체에. 그 다음 처음에 as 나왔고요. as 나왔습니다. 자, 얘는 그렇게 부사, 요 as as 사이에는 명형부가 다 오는데 이게 이제 명백한 노골적인 형용사인데 아주 노골적으로 자기를 노출시켰대. 언론에 막 보여줬단 말이야겠죠. 자, 이럴 때 두 번째 as를 뭐라고 생각한다고? 뭐뭐보다. 왜 그래요? 앞에 부정어 있으니까 말이죠. 앤디 워홀이 유명한 분이죠. 돌아가셨죠. 이분이 그랬던 것처럼 뭐 하는 동안 부사접사 그가 살아있는, 자, alive는 a가 붙는 형용사는 보어 자리에 옵니다. 이렇게. 자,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가 그랬던 것, 했던 것보다, 자, 답은 did가 되겠는데 뭘 대신 받아요? 그죠? expose, 노출시키다를 받아서 대동사로 썼습니다. 대동사입니다. 대동사. 됐죠? 오케이. 자, 그래서 원래는 이제 as 뒤에 Andy Warhol did가 있는데 이제 앤디 워홀이 노출시켰다 이렇게 이제 있었던 거죠. 그죠? 요거 대신에 did를 썼다는 얘기입니다. 칠판 지우겠습니다. 자, 요 부분은 여기 지금 3번 예문은 여기 much less가 오는데요. 우리 지금 잠깐 앞 페이지, 자, 71페이지 잠깐 볼까요? 71페이지에서 much less 이런 걸 공부했어요. Much less나 still less가 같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앞에 부정문이 오고 뒤에 하물며 더군다나 뭐뭐도 아니야 뭐 이렇게 사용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거 잠깐 복습해 볼게요. Barely 좀처럼 거의 뭐뭐 않다 부정 표현이고요. 그죠? 앞에 부정문이 옵니다. 부정문이 앞에 부정문이 이렇게 와요. 나는 거의 참을 수 없어. 뭘 광경을 모습을 뭐 벌레, 그죠? 지렁이 같은 거 이런 거, 그다음에 기타 등등 이런 것의 모습을 참을 수 없어.
Much less 부정 앞에 부정문이 온 다음에 much less 하면 하물며 더군다나. 자, touch them 그것들을 또 뭐야? 터치한다 이게 아니라 그것들은 더군다나 터치 만질 수도 없어. 나는 거의 이런 부정의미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Much more, still more는 긍정이지만. 자, 다시 페이지 돌아가겠습니다. 72페이지. 그거에 대한 예문을 공부하는 겁니다. 자, 볼게요. 자, 보면 디테일하면 명사로 세부사항이라는 뜻이고 machine이 명사로 또 기계지만 machinery 하면 이게 집합적으로 기계류를 나타내는 겁니다. 얘는요, 여러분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uncountable noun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부정관사를 쓴다든지 이러면 안 됩니다. 알겠죠? 단수 취급합니다. 자, 기계고요. 셀 수 없는 겁니다. Machinery는 machine은 셀 수 있는 거지만 피스톨 권총이고요. 자, 우리는요, make 모든 세부 사항을 만들 수 있대요. 뭐에? 시계 혹은 또 권총에 말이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or로 두 개 연결했네요. 그죠? or 등위 접사가 by 뭐로? 기계로 시계에 혹은 총의 어떤 세부적인 아주 상세한 이런 것들도 제작해서 만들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러나 접사 나오면서 등위 접사 나오면서 또 주동을 연결하고 있네요. 기계는요, can 칠판 잠깐 지울게요. 기계는 뭐 할 수 없다? 기계는 자, mend 그것을 수리 고칠 수가 없습니다. 자, 그것이 뭐죠? 그죠? 여기 or로 두 개 연결했죠. 시계 혹은 총을 얘기했단 말이야. 그래서 or로 연결해서 it이라고 쓴 거예요. 만약에 and라고 하면 두 개 연결했다 그러면 뭐 them이 되겠지만 when broken 분사구문이네요. 자, 고장 났을 때 그것을 기계는 수리할 수 없어요. 이게 수능 기출이거든요. 그러나 인간은 손으로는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보니까 여기 보니까 much less가 왔어요. 이게 뭐라고? 하물며 앞에가 지금 뭐예요? 앞에가 부정문이 왔잖아. 그죠? 부정이 오면서 기계는 그것을 고칠 수 없어요. 하물며 요것도 시계나 권총도 고칠 수 없어요. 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이런 표현 쓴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블라인드 하면 눈먼, 눈이 안 보이는 맹인의 라는 뜻이 있지만 맹목적으로 그 사람 아무 생각 없이 맹목적으로 뭘 신뢰한다, 믿는다 이럴 때 쓰는 맹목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눈에 안 보이는 신뢰, 믿음, 즉 맹목적인 믿음은요. 자, 아하, get 나왔네요. 간만에 일형식일 때 오다가다, 이형식 되다, 3, 4형식일 때 주다, 얻다, 5형식 시키다, 그러나 사역동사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자, 보면 여기 보면 그 신뢰는 줍니다. 줍니다가 우리를 데려간대요.
데려가는 거예요. 어디? 전명. 명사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알겠죠? 전명입니다. trouble, 많은, 그죠? 곤란, 고통으로 우리를 데려간대요. at least는 뭐 부사 표현으로 적어도란 표현이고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as, as 이렇게 있잖아. 여러분, as, as 사이에 뭐가 온다고요? 여기 명사도 오고 형용사도 오고 부사도 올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뭐가 온 거죠? as 사이에? 그래요. 명사가 온 겁니다. 그런데 얘가 명사잖아. 명사는 어느 자리로 올 수 있죠? 전치사 뒤에도 올 수 있잖아. 그래서 전치사 뒤에 이렇게 much trouble이라는 게 왔는데 그 안에 as as 표현을 써는 거예요. 와우, 대박. 자, 여러분, at all은 전혀란 뜻이고요. no가 any not이니까 여기 trust는 명사로서 명사입니다. 그래서 이 blind trust와 얘랑 지금 대비가 되고 있는 거죠. 자, 뭐냐면 신뢰가 전혀 없어. 알겠죠? 전혀 no, no trust, 신뢰가 없는 것. 그런 것 만큼, 만큼이란 얘기입니다. 만큼, 만큼이나 적어도 그렇게 많은 곤란 안으로 우리를 데려갈 수 있어. 즉, 뭡니까? 맹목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나는 뭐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신뢰하지 않고 있어. 0%. 그런데 이 사람은 50%를 신뢰하고 있네? 이 50%를 신뢰한다는 얘기, 뭐 50%는 믿는다는 얘기죠. 50% 못 믿지만 이 신뢰가 신뢰라는 건 좋은 거잖아. 그죠? 그 신뢰가 좋은 건데 맹목적인 신뢰란 말이야. 이것은 뭐야? 와, 우리를 아주 그렇게 많은 어떤 곤란, 고통으로 우리를 데려간다고. 뭐만큼이나 전혀 신뢰가 없었던 것. 완전히 전혀 무식해. 모르는 것만큼이나 모르는 것도 우리를 많은 고통으로 곤란으로 우리를 데려갈 수 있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뭐 정치적 상황에서도 얘기할 수 있겠네요. 이런 표현을. 자, 칠판 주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특이한 표현을 잠깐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단어를 잠깐 먼저 봅시다. 요게 이제 헷갈리는 표현들을 제가 여기다 이제 쭉 모아놨어요. 가르키다의 과거형, taught, taught, 그쵸? 과거형, 과거분사. 자, 그 다음에, 생각하다가 있어요. think, thought, thought. 여러분, 여기, 생각했다, 생각하다의 과거분사형이죠. 그런데 여러분, 요거 자체로 또 명사가 되면 생각이라는 뜻이 되는 건 알죠? 그죠? 자, 그 다음, though, 부사 접사입니다. even though, 일지라도, even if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though가 부사 접사로 되지만 however처럼 혼자 중간에 오면은 그러나라는 부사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Although, al이 붙었지만 역시 부사일지라도 as though, as if가 되면 뭐야? 그래요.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뜻이 달라집니다. though의 뜻이 없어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어허, 그래요. 아까 얘기했던 이게 think의 과거형 과거분사인데 요 똑같은 모양으로 명사가 돼서 또 생각이라는 명사, 과거동사도 되고요.
그 다음에 through R이 붙으면 뭐예요? 어허, 전치사로 뭐뭘 통해, 뒤에 시간 나오면 뭐뭐 내내, 장소 나오면 뭐뭐 도처, 저녁에 이런 의미가 되죠. Throughout 때도 뜻은 같습니다. 요거 알겠죠? 자, 뜻이 똑같아요. R이 그 out이 있으나 없으나 알겠죠? 요게. 그 다음에 wow, 요거 먼저 볼까요? 또 생각이 꽉 가득 찼대요. 사려 깊은, 생각이 깊은이고요. Go through 하면 겪다, 뭐를 물건 같은 걸 다 써버리다는 뜻도 됩니다. Be through 하면 뭐뭘 끝낸다. I'm through 하면 나는 뭐뭘 끝냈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wow, 여기는 through 이거에다가 여기 뭐야, 중간에 R, O를 써놨어요. Thorough 이렇게 되면서 형용사 철저한, 완전한, 이게 다 수능에서 나옵니다. Thoroughly 하면 부사로서 완전하게, 철저히, 철저하게 라는 의미가 됩니다. 칠판 잠깐 지울게요. 자, 요거 여러분 다 이렇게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자주 봐서 눈에 익혀고 외워야 합니다. 반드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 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났을 때 학생들이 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이게 이제 EBS 문제였는데, 자, 보겠습니다. Think about, 생각해 보세요. 전명, 어디? 어떤 일들, 사건들, 뭐에? 행복한 날의 어떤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명령문으로, and로 두 개의 명령문을 연결했습니다. 또 기억해 보세요. 타목 했는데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관계대명사는 뭐뭐 하는 것 아닙니까? happen은 일형식 동사로 발생하다, 수동태 안 됩니다. 자, 일어난 일 혹은 아니면 의문대명사도 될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일어난지 한번 기억해봐. 관대, 의대 다 가능합니다. 관대, 의대 다 가능해요. 이런 거는 여러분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미 앞에 다 강의 찍었어요. 자, 그런데 요게 어디까지, 관계대명사 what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갈까요? 끝까지 갈까요? happen까지 갈까요? 내용상 happened까지 갑니다. 오, 선생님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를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사 같은 거 써서 부사가 이렇게 동사 꾸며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 칠판 보면 얘가 in이 전명이에요. 전, 그 다음에 답이 디테일이에요. 명입니다. 명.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In detail란 뭐야? 우리가 이제 디테일은 명사인데 in detail 하면 상세하게라고 하죠. 상세하게 기억을 해봐라 라는 얘기입니다. 부사, 전명 부사잖아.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서 as가 있고 또 as가 있어요. as 사이에 뭐가 온다고요? 명, 형, 부가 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as, in이란 전치사도 있지만 전명도 되지만 여기 as 사이에 명사가 세부사항이라는 명사가 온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너가 할 수 있는 만큼, 아, 그쵸? 아주 많이, 자, 전명을 부사로 하니까 상세하게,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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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상세하게, 너가 일어났던 것을 기억을 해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Wow. 자, as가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간다고 보면 됩니다. 자, 칠판 잠깐 지울게요. 내용이 복잡했죠?
1000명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이에 as, as 왔다. 자, 그 다음에 What exactly did you say? 너는 과거 기억해 보니까 너는 의문대명사하면서 목적어네요. 그죠? 자, 너는 정확히 무엇을 말하거나 무엇을 했니? 그죠? 기억해봐. 자, 계속 기억하는 걸 재촉하고 있습니다. What are the thought and emotion running through? 자, 뭡니까? 아, 얘가 지금 주어입니다. 주어. 그 다음에 여러분 얘는 관대비 생략돼서 꾸며준다고 봅니다. Run through. 너의 머리, 그때 당시에 너의 머리에 관통해서 흐르고 있던, 즉, 네 머릿속에 생각나고 있던 어떤 생각, 감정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것은 무엇이었니? 얘가 의대로서 주격 보어 자리에 나왔네요. 알겠죠? 여러분, 지금 요 부분을 제가 잠깐 부연 설명하면 칠판 잠깐 지우고 이렇습니다. 자, 이거 볼게요. 나는 간다. 누구와 함께? 1000명, 많은 사람과 함께 간다. 말 되죠? 그죠? 그런데 여기다가 어떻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오호, 1000명인데 as, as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0명만큼이나 그렇게 많은 사람과 함께 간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이 표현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